안녕하세요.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 우리말 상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옷은 안 갈아입었습니다. 예. 좀 귀찮기도 하고요. 예. 자, 우리가 쓰는 말 중에 칠칠하다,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 친구는 참 칠칠하다 이렇게도 얘기하고, 또 저 친구는 참 칠칠맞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저 친구는 참 칠칠치 못하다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이게 다 같은 말일까요? 예, 알쏭달쏭하시죠? 예. 자, 오늘은 칠칠하다, 칠칠맞다, 예, 칠칠치 못하다, 예, 어떻게 써야 되는 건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동아일보고요. 예, 뭐 동아닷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예, 동아일보. 예. 손진호의 지금 우리말 글입니다. 내가 칠칠맞다고 웃어야 할까 화내야 할까? 그러니까 이게 칠칠맞다가 이게 좋은 얘기인지 아니면 뭐 욕하는 건지 흉보는 건지 뭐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예. 칠칠하다는 주접이 들지 않고 깨끗하고 단정하다, 성질이나 일처리가 반듯하고 야무지다는 뜻이고, 칠칠맞다는 칠칠하다를 속되게 이르는 말이다. 이상한 건 언중은 대부분 사전과는 정반대의 뜻으로 쓴다는 점이다. 드라마 속 대사도 그랬다. 상대방에게 핀잔을 주며 아유 칠칠맞긴 이라고 하는가 하면, 식사를 하다가 옷에 음식을 흘리고선 칠칠맞게 왜 이러지? 라고 한다. 단어의 쓰임새대로라면 칠칠맞지 못하긴, 칠칠맞지 못하게 라고 해야 옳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 이는 부정적인 느낌을 주는 맞다의 영향 때문인 듯하다. 능글맞다, 쌀쌀맞다 등에서 보듯 맞다가 붙은 낱말은 대개가 부정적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칠칠맞다도 지레짐작으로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러니까 왜 잘못 쓰느냐? 바로 이 맞다 때문에, 부정적인 느낌을 주는 맞다 때문에 이 칠칠하다, 칠칠맞다를 이 좋은 뜻인데 그렇지 않은 걸로 쓰고 있다는 거죠. 예. 아이고, 참 날카롭게 짚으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써야 되느냐? 예, 칠칠 맞다를 부정적인 의미로 쓰려면 못하다, 않다와 함께 쓰면 된다. 너는 꼴이 그게 뭐니? 칠칠 맞지 못하게처럼 말이다. 예, 칠칠하지 못하다. 예, 칠칠 맞지 못하다. 예, 칠칠치 않다. 예, 이렇게 하니까 또 좀 나은 것 같은데. 예, 예, 아무튼요. 예. 칠칠 맞다처럼 부정적인 뜻으로 쓸 때 못하다를 붙여 써야 하는 말이 또 있다. 예, 안절부절 못하다가 그것. 한낱말 입으로 붙여 써야 한다. 흔히 안절부절하지 말고처럼 쓰기 쉽지만 안절부절 못하지 말고라고 해야 한다. <laughs> 예, 영 어색하면 안절부절 어쩔 줄 모르다처럼 쓰면 된다. 예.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참 그 고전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제 안절부절 못하다 이렇게 써야 되는데 못하다라고 안 하고 사람들이 그냥 안절부절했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한다는 거죠. 예. 예. 자, 그래서 아무튼 요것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하나가 더 있네요. 변변하다. 변변하다도 보잘것없다는 뜻으로 잘못 알고 있는 이가 의외로 많다. 이 낱말의 쓰임새가 헷갈린다면 변변한 집안이 제대로 된 집안인지 아닌지를 생각해 보시길. 이 또한 부정적으로 표현하려면 않다를 붙여 변변하지 않다, 줄여서 변변치 않다, 변변찮다로 쓰면 된다. 예, 그러니까 이게 변변하다는 게 이게 좋은 뜻인 거죠. 예. 칠칠 맞다를 사전의 뜻풀이와는 달리 사용하는 걸 어떻게 봐야 할까? 언중의 말씀씀이가 지금처럼 계속된다면 언젠가는 칠칠 맞지 못하다와 같은 뜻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일처리가 너만큼 칠칠 맞은 사람도 드물다는 소리를 듣고 웃는 사람보다 화를 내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렇게 될지도 모를 일이다. 예. 이제 걱정돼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거겠죠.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상대를 칭찬할 때는 아, 사람이 참 칠칠하군요. 조금 이상하긴 합니다만은, 예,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예, 사람이 참 칠칠하네. 예, 그런데 그 반대라면 칠칠치 못하네. 이렇게 이제 좀 구분해서 해야 된다는 얘기죠. 네. 예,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